지난번에 우리 지금 방송 얘기 계속 하고 있지?
음.
음. 오늘도 방송 얘기가 또 이어질 거야. 궁금하지?
어, 많이 궁금해.
<laughs> 드라마에 요즘에 테레비 보면 이렇게 화, 그 배리어프리 이러면서 이제 그 설명해 주는 게 가끔 나오기도 하고, 음. 무슨 말이냐면은 방송에 시각장애인과 청각장애인들, 뭐 이런 걸 가지고 있는 장애인이나 노인들, 뭐 이런 분들은 바, 테레비 보기가 어렵잖아.
음,
그러니까 이제 이런 분들의 방송을 조금 더 좋게 잘 보게 하기 위해서 화면 해설 방송, 자막 방송 이런 걸 한다고.
맞아, 많이.
이거를 이제 배리어프리 방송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, 이제 배리어 프리는 뭐 이게 장벽이 없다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야.
그, 그 의미구나.
어.
배리어프리.
근데 이 시각장애인들이 최근에는 이, 이 그 화면 해설 방송들이 정말 많아졌어.
어,
그래서 옛날 같으면 이거를 한번 보려면은 이거 언제 이 방송 하지 막 기다려야 되고 시간표 막 봐야 되고 막 이랬는데, 요즘에는 정말 많이 이게 만들어져서 시각장애인들, 청각장애인들의 테레비를 즐길 수 있는 환경들이 굉장히 많이 조성이 되었어.
아, 음,
이제 제일 잘하고 있는 거는 사실은 넷플릭스.
음, 음, 어,
뭔지 알지? 어, 이거는 드라마를 만들 때 기본적으로 화면 해설 방송 또 자막 방송을 기본적으로 다 넣게 만들어놔.
음, 아,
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사 넷플릭스에서 돈을 주면서 자체 방송을 만들게 하잖아.
음,
근데 제작사한테 자, 방송을 만들 때 우리가 배리어 프리를 화면 해설을 할 테니까 예산 책정하세요, 이렇게 하는 거야.
아,
그러니까 제작사가 뭐 고민할 거 없이 그냥 배-, 화면 해설을 할 예산을 그냥 책정을 해가지고 화면을, 영상을 만들면서 그냥 화면 해설 넣어서 그냥 만들어 버리는 거야, 기본적으로.
음, 아, 기본적으로.
어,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방송을 볼 때 화면 해설 방송이 나오게 이렇게 딱 설정만 해놓으면 넷플릭스에서 계속 그 드라마를 볼 때, 어, 화면 해설이 쫙 나오게 됐어요.
음, 아, 다 되는,
그러니까 뭐 얼마나 환경이 좋아진 거야.
음,
어, 우리나라 방송들은 어떤지 이렇게 걸어가면서 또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자.
음, 음, 어,
음, 자, 시대가 이렇게 발전을 하니까 우리나라 방송들도 사실은 굉장히 좋아졌어.
음,
그래서 케이비에스, 엠비씨 뭐 이런 데서 방송을 만들 때 그 화면 해설 방송을 만드는 그, 그 단체와 계약을 해가지고 어, 몇 편 이상, 뭐 일 년에 한 달에 몇 편 이상의 방송을 화면 해설 방송으로 만들, 쭉쭉쭉 만들고 있는 거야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시각장애인들이 그 화면 해설 나오는 드라마를 찾아보, 보, 다 볼 수가 없어.
아,
너무 많아가지고. 뭐 그 정도야.
음,
그러니까 자기가 보고 싶으면 이제는 골라보는 세상이 됐다는 거지.
음,
그래서 와, 이거 정말 좋아졌다. 와, 그러면 내 생각에 와, 그럼 이거 도대체 이거 만드는데 비용이 얼마나 들길래 그동안에 안 만들었고 이제는 만들 수 있지라고 이제 생각 궁금해져 가지고 이제 그 제작 업체를 좀 이렇게 수소문을 해봤어. 해봤더니 그 시각장애인 연합회, 시각장애인 연합회에 그런 그, 그런 사업을 하는 그 파트가 있는 거야.
음,
그래서 그 사람들이 영, 일종의 수익 사업으로 그거를 이제 하고 있는 건데,
음,
어, 정확한 그 방송, 그러니까 드라마나 케이비에스, 엠비씨에서 어, 그 제작, 어, 그 수주하는 제작 비용은 공개를 이분들이 할 수가 없다면은 계약사항이라서.
음.
근데 이제 일반적인 외주를 줄 때 다른 업체들도 이제 그런 걸 요청할 거 아니야.
음.
한 편 만드는데 한 사십육만 원. 화면 해설 방송이.
아, 아, 사십육만 원?
어, 얼마 안 들지?
오, 한, 그러니까.
근데 이제 시간에 따라서 더 짧고 길고에 따라서 약간의 조정은 있겠지만, 뭐 그 정도의 돈이 드는 거라면 생각해봐. 그 돈, 그 영화나 그 드라마를 한 편을 제작하는데 돈이 얼마나 많이 드는지 알지?
그럼.
배우들 출연료가 얼마야? 막 이천만 원, 한 회에 사천만 원 막 한 주인, 주연인 경우 막 이렇게 나오잖아.
그렇지.
근데 사십육만 원 이거는 정말 너무 싼 돈 아니야? 근데 그동안 이거를 아끼려고 안 했다는 거야. 그동안에. 그러니까 이게 아끼려고 안 한 게 아니라 관심이 없었겠지.
음.
어쨌거나 이게 마음만 쓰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거야. 마음만 쓰면.
음.
아, 근데 다행히 요즘에는 그 이런 시, 세, 세대가 좋아지고 해서 사람들이 이게 필요성을 느끼고 시각장애인, 청각장애인 뿐만이 아니라 노인들도
음. 음.
이런 그, 그, 그 장벽이, 장벽을 없애는 방송 접근권을 보장해야 된다. 뭐 이런 취지의 공감대가 형성이 돼서 지금은 상당히 적극적으로 이런 걸 만들고 있어.
음.
너무너무 잘 됐어.
어.
영화는 어떨까? 영화.
어.
영화도 비슷한 시스템으로 어, 화면 해설 방송 또 자막 방송 같은 거를 이제 만드는데, 이것도 마찬가지, 이거는 이제 그 케이비에스는 자체 예산이 있으니까 돈을 주면서 만들지만 영화는 약간 영세한 업체도 있고 뭐 그래서 현재는 영화 제작자가 바로만, 바로 이거를 만드는 것 같지는 않고 우리나라에 영화진흥위원회 이런 거 알지?
음. 음.
영화진흥위원회 같은 데에서 어, 화면 해설 방송을 만드는 그 돈을 그 제공을 하고 화면 해설 방, 화면 해설 영화를 만들고 있는 것 같아.
음. 음. 음.
그래서 인터넷에 이게 많이 올려져 있어 가지고 핸드폰만 까딱까딱까딱 틱틱틱 움직이면
음.
내가 볼, 보고 싶은 한국 영화 같은 이런 것들을 화면 해설 해가지고 많이 볼 수 있는 시스템이 잘 돼 있어.
음.
너무너무 좋아.
아. 네.
네.
오른쪽으로 나가자, 다시.
역시 산이라 내려가는 구간이 나왔습니다. 오르락 내리락의 인생과 비슷한 아까 얘기했던,
좀 내려가면 또 올라가겠지?
아유, 그러겠지.
준비됐지? <laughs> 정상까지 일 점 육 킬로미터.
일 점 육 킬로미터? 어, 다 왔네.
괜찮겠어?
일 점 육 킬로미터.
<laughs> 일 점 육 킬로미터 얼마나 먼지 알지?
어.
<laughs> 밟고 올라가.
아까 이 화면 해설 가치봄 영화 뭐 이런 제작 비용에 대해서 잠깐 얘기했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저렴한 비용으로 지금 만들고 있는데, 그 이유는 뭐냐면 만드는 업체가 영리 목적이 회사가 아니야. 그게 아니고 시각장애인 연합회, 그러니까 그 복지를 목적으로 하는 그런 복지관들이나 아니면 시각장애인들을 옹호하기 위한 그런 단체들이 중심이 돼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그야말로 제작비만 딱, 그러니까 큰 부를 수익을 남겨야지 하는 그런 목적이 아니라 복지 차원의 사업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저렴하게 만들 수 있는 것 같아. 어, 이 제작을 할 때 어떤 방식으로 하냐면, 여, 작가가 있어. 화면 해설 어떤 문구를 넣을지 그 원고를 쓰는 작가가 있고, 그 다음에 나레이션, 그 읽어주는 성우가 있겠지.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녹음하고, 그 다음에 그거를 실제 영화와 싱크시키는 그런 제작진이 있겠고, 뭐 이런 과정들이 필요한 건데, 외화인 경우에는, 외화인 경우에는 거기에 더빙 비용이 추가로 더 들어가는 거야. 성우들의 비용이 더 들어가는 거지. 그러니까 요거는 비용이 어, 훨씬 더 많이 들어. 예를 들어서 배리어프리 영화라고 하는, 아까 내가 가치봄 영화라고도 있었고 배리어프리 영화라는 말도 했는데, 만드는 기관이 서로 다르거든. 배리어프리 영화를 만드는 기관한테 물어보니까 영화 한 편 제작비가 얼마가 추가로 들어가냐 물어봤더니 그 한국 영화의 경우는 원, 그리고 외화인 경우는 한 들어갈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해. 가치봄 영화인 경우는 지금은 배리어프리 영화 시스템들은 활성화가 안 되고 가치봄 영화가 이제 활성화가 돼서 그, 그가 이제 그게 중심이 되고 있는데, 여기는 비용 공개를 내가 못 물어봤고, 여기는 더 싸, 훨씬 쌀 것 같긴 해. 그리고 가치봄 영화는 한국 영화 중심으로만 해. 외화를 하지 않아. 취지가 한국 영화 진흥을 위한 <laughs> 그런 목적인 것 같아.
개인적인 의견입니다.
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지금 하고 있는데, 나는 그게 조금 불만이지. 왜냐면은 이거는 그 궁극적인 목적이 한국 영화를 부흥시키기 위해서 만든 제도가 아니라고. 어, 이거, 이, 이 시스템의 목적은 시각장애인들에게 똑같이 영화를 즐길 수 있는 뭐 그런 걸 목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일종의 복지사업 차원의 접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, 그렇다면 한국 영화뿐만이 아니라 나도 매트릭스 뭐 이런 거 보고 싶거든. 또 뭐니? 외국 영화 <laughs> 어, 뭐가 유, 유행하고 있니? 근데 그런 거 나도 보고 싶거든. 근데 현재는 그게 안 되고 있어서 좀 아쉬운 부분이야.
어, 그래.
어, 그래서 그런 가치봄 영화에서는 외화들을 안 만들고 있는데, 현재 시스템에서는 그, 그 한국시각장애인 복지관이라는 또 다른 별개의 복지관에서 소리 영화로 자체 제작으로 외화를 가끔 만들어. 근데 그 시스템을 굉장히 제한적이지만 그거를 현재는 우리가 이용할 수밖에 없는 어, 그런 시스템입니다. 밥 먹고 합시다. 어.